알라라크 대화 있네.
언제까지 시간을 낭비할 셈이지?
시간 낭비 안 했어.
아몬이 칠 때까지 얼마나 더 헛짓거리를 해야 한단 말이냐.
정화자들은 우리 병력이 큰 보탬이 될 것이다. 이걸 헛짓거리라고 생각하면
의견이 안 맞아.
그래, 하지만 전에 얘기했듯이 넌 그들에게 자유를 주었다.
니네 그렇게
네 명령을 다 움직여주길 바라면서.
맨날 말싸움하다가 정들겠다, 니네.
내가 내린 결정에 멋대로 이래라 저래라 말해, 탈다림.
이러쿵저러쿵.
하지만 난 이런 말싸움이 마음에 드는 걸.
어머나! <laughs> 그래? 말싸움을 좋아하는구나.
너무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고 너무 많은 것들이 파괴되었다.
와, 아이오다. 여기가 니들 고향이라며?
하지만 아직 희망이 있다. 우린 아몬의 숙주 육신을 파괴하고 칼라에서 내쫓을 것이다.
<laughs> 이거 마지막 회인가 봐.
나의 형제자매들이여, 드디어 공격의 시간이 왔소.
그래, 목숨을 바칠 때가 왔다.
기적이라. 로하나는 칼라와의 연결을 이용해 아몬의 계획을 밝혀냈어. 그는 자신이 들어갈 혼종 육신을 만들어 그 육신과 칼라 안에 존재하고 있어. 하지만 그 육신이 완성될 때까지 취약한 상태요. 육신을 방어하려고 황금 함대를 소환할 것이오.
하지만 함대를 소환하지 못하게 할 방법이 있습니다. 차원방의 동력 구조체를 파괴하는 겁니다.
그럼 아몬의 혼종 육신을 파괴할 시간을 벌 수 있을 테고. 훌륭해.
파괴해, 파괴해.
아몬에게 기사단만 남았을 때 중추석을 방출시키면 그를 칼라에서 제거할 수 있을 겁니다.
오래 잡아둘 순 없을 겁니다.
로하나 신경사 자르니까 뒤가 너무 허전한데?
그럴지도. 하지만 그 정도면 우리 동족이 칼라와의 연결을 끊고 아몬을 공허로 내쫓을 시간은 충분하오.
그런 낙관주의는 위험하다. 궤도에서 행성을 폭격하면 시간 허비할 것도 없을 텐데.
근데 가벼워 보이긴 한다.
우리 동족을 파멸시키겠다는 것이냐?
가체가 원래 무거워.
그건 받아들일 수 없다, 알라라크. 우린 우리가 직면한 진정한 공포를 극복해야 한다. 모두 준비하시오. 다가온 최후의 결전, 우린 정면으로 맞이할 것이오.
준비됐어요. 최후의 결전. 정면으로. 여기가 아이오야? 아, 저기가 아이오구나. 저 행성. 되게 바다도 많고 녹빛도 많고. 알라라크 대화하고 싶어?
그들에겐 가망이 없다, 아르타니스. 동족을 구하고 싶겠지만 우리에겐 그럴 여유가 없다.
왜 비관적이야 이거?
우리는 아몬을 처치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
말투가 좀 그런가 봐.
아몬의 육신을 파괴하면 칼라로부터 동족을 해방시킬 수 있으니 놈은 공허로 쫓겨날 것이다.
지구랑 비슷하게 생겼나 보다. 아이어랑.
이것 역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다.
왜 어리석게 위험을 감수하려 하나? 그 프로토스들은 모조리 없어져야 한다. 아이어 전체와 그곳의 모든 걸 불태워야 한다.
아니다, 알라라크. 동족을 구하려면 이 방법뿐이다. 이번 건은 내 명을 거역하지 마라.
거역이라니, 난 그저 조언을 했을 뿐이다. 내 조언이 달갑지 않다면 더는 말하지 않겠다.
아니 해. 가자 가자. 말싸움도 하고 육체 싸움도 하고.
아이어에 있는 사이오닉 매트릭스의 동력 구조체는 세 곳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려면 병력을 분산해야 합니다.
병력을 분산해야 합니다.
제가 상공에 있는 아둔의 창에서 그대와 집행관들을 돕겠습니다. 준비되시는 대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 뭐야? 이거 바라보고 있네. 6명? 단축키를 사용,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아이어의 약동하는 심장입니다.
약동하는 심장입니다.
격자 형태의 케이다렌 수정으로 만들어졌으며 행성의 재단으로
요걸 부시라는 거지?
그 동력 구조체는 세 군데 지점에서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면 차원망을 무력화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요.
병력을 세 개로 나눠보내겠다. 아몬이 황금 함대를 아이어로 소환하기 전에 매트릭스를 파괴해야 한다.
3개로 나눠버리면은 6명이니까 둘, 둘, 둘? 아, 직접 가는 거구나.
보라준아, 알라라크, 첫 번째 구조체에 접근하려면 집행관의 성체로 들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도시는 이미 장악당했습니다.
상관없다. 우리는 저그의 세계를 점령하리라.
내가 직접 나서서
<laughs> 보라존이 이렇게 나왔네?
나스데르 사다르 엘아르딘 샤크라스.
오, 근데 얘 은폐하고 다니나봐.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이게 너희를 쓸어내린 저그란 말이지.
파괴 파동 시작? 파괴 파동?
한심하고 저놈들도 나의 힘 앞에 쓰러질 것이다. 그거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런 짐승들에게 아이어를 빼앗긴 것이냐?
광역이구나.
놈들이 뛰어올라 함선을 물어뜯기라도 한 건가?
짐승들.
저그는 한때 우리 동족에게 가장 큰 위협이었다.
저그는 벌레, 짐승.
놈들을 과소평가하면 어리석은
Q? Q를 누르라고? Q?
야, 그렇군요.
<laughs> 붕 떴어.
어리석은 내가 패배자의 조언을 따라야
이거 뭐야? 울트라 리스크.
될 것이야.
아, 얘 날아간 거 봐. 보라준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내 바람대로.
옛날에 그 동네 주민님이 탭 눌러라 그랬는데. 탭. 된다, 된다.
벨람이 우리의 미래다.
내가 없었으면 넌 뭘 할 수 있었을까?
곧 알게 될 거다.
내가 없었으면 넌 뭘 할 수 있었겠을까?
이 문은 반대쪽에도 잠겨 있다. 내가 그림자 속을 이동해 문을 열겠다.
와우 했겠지 뭐. 알라라크 약간 벤티르 같아.
적들은 날 보지 못할 것이다.
색깔 때문에 그런가? 뭐 하라고? 못 봤네. 못 봤어. 뭐 하라고? 그림자 질주? 아, 이거? 이걸 이렇게 하라고?
벨람이 우리의 미래다.
왜 이래? 어?
우리는 동맹과 함께한다.
따로 가야 돼?
감시군주.
아, 아쉽다.
놈들은 나의 존재를 감지할 수 있다. 놈들을 피하는 것이 좋겠다. 영광이다.
기껏 같이 와서 다 따로 가냐고. 이건 뭐야? E. Q하고 E?
할 일이 많다.
E. 아이고, 정신없게.
우리는 동맹과 함께한다.
도적이야? Q.
벨람이 우리의 미래다.
Q는 이렇게 좀 장벽을 넘는 그런 건가 보다.
네라아즈.
E는 뒤 잡는 거고. 이건 못 잡고.
영광이다.
얘는 하늘에 떠 있는 애니까.
아직 멀었나? 나 혼자 여기서 계속 저그를 처치해야 하는 건가?
왜? 왜 따라오지? 왜 안 왔어? 보라존을 여기로 이동?
네라아즈를 위해. 거기 문이 열렸다.
문이 열렸다?
늦었군.
아, 여기?
그럼 계속하지. 무슨 일이냐?
같이 좀 데리고 다녀.
내 바람대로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얘 가뜩이나 불평 많은 앤데.
승천의 사슬에 따라
Q, 아유, Q 이거 좋은데?
그리 될 것이다.
E. E는 뭐야? 왜 안 써져? 돌진!
네.
오! 하하, 이거 진짜 웃겨.
아, 그래.
너희 놀이공원 보내준다.
이 결정에 동의해. 그리 될 것이다.
자, 신나겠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아까 보니까 그 울트라가 한 번에 안 죽어서 재밌어 보이네.
나의 의지대.
여기 있다. 저 오빠 얼마나 재밌겠어. 어이구, 재밌지?
이 결정에 동의한다. 나의 움직여라.
놀이공원 안 가도 돼. 알라라크가 있잖아.
내가 적진 속으로 침투해 길을 열어야 할 것 같군.
왜? 어? 아, 일로? 적진 속으로 침투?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그래서 여기 막혀있구나. 그러면 탭. 이렇게?
저 뮤탈리스크가 떼로 몰려다니고 있다.
이렇게 하라고?
나라면 놈들의 눈에 띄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거는 못 잡는데 내가? 하늘에 있는 거는?
엘람이 우리의 미래다.
Q.
우리는 동맹과 함께한다.
뭐야, 어떻게 하라고?
할 일이 많아.
어? 기령, 쟤가 나 때리는데?
에나르딘 샤크라스.
근데 내가 못 때려.
엘람이 우리의 미래다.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어떻게 해요? 몰라, 몰라, 몰라.
네라즈 불리오.
아, 일로 뛰어가는 건가? 이렇게? 안 되는데, 이것도? 여기. 아, 일로 가는 거구나. 길. 다시 일로 와봐.
영광이다.
거기 있어봐봐. Q.
에나르딘 샤크라스. 우리의 적을 치리라.
Q, 아, Q 빨리 와야 되는데.
네라즈 불리오.
잠깐만 때리는데, 얘네가. 이게 은신한 것도 아닌가 봐.
엘람이 우리의 미래다.
비켜, 비켜, 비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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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떡해. 아!
전철의 사슬에 따라.
아! 아! 망한 거야?